자, 삼십 번의 제목은 어, 이 it that 강조 구문과 not A but B 이 구문을 활용해서 만든 건데 그것은 허브가 아니라 우리 몸이다. 뭐가 실제로 똑똑한 것은. 이 문장도 꼭 외워봐. 그렇지? 외우는 방법 알지? It is랑 that 빼버리고 외우면 되지. Not A but B. herb가 아니라 우리 몸들이 실제로 똑똑하다. 중간에 that하고 앞에 it is 시작하는 거지 그냥. 자, 갑니다. 그것이 널리 믿어진다. it이 가주어고 that이 진주어지. 뭐가? 특정한 어떤 그 약초들이 그 어떻게 해서든 어찌된 일인지 어, 어찌됐든 마법적으로 향상시킨다는 것이 뭐를? 특정한 어떤 기관의 일을. 그치? 그러니까 약초가 특정한 기관, 뭐 심장을 좋게 하든가 폐를 좋게 하든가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그건 몰라 그냥 한다는 얘기야. 그냥 마시기만 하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지. 자, it이 가주어 that이 진주어기 때문에 여기 that이 접속사라서 which나 what 같은 거 바뀌면 절대 안 되고 이거는 복문이지. 주어 동사 두 개 있는 이걸 갖다가 단문으로 굳이 바꾸자고 하면 얘를 앞으로 보내는 거야. Certain herbs를 앞으로 보내고 이 자리로 certain herbs니까 is가 are로 바뀌지. Are widely believed. 어, 얘 주어가 이제 앞에 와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that이 있을 필요가 없어. 그래서 그냥 to를 넣으면 돼. To somehow magically improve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바꾸는 거 그냥 혹시라도 봐도 나온 학교 있다. 자, 그리고 특정한 질병들을 as a result 그 결과적으로 그 결과로서 결과적으로 치료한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특정한 허브들이 개선한다는 것이 그리고 치료한다는 것이 특정한 질병들. 이 단어 위에 따옴표가 있는 거는 보통 사전적 의미가 아닐 때 또는 반어적 의미로 쓸 때 되거든. 그 실제 치료하는 게 아니란 얘기야. 이 필자에 따르면 이 cure가 improve랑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어야 되지. 왜? 어, 얘가 얘가 주어인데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와야 되는데 당연히 동사 원형이지. 그러니까 curing, to cure 이렇게 바뀌면 안 되지. 자, 그런데 그런 진술들은 비과학적이고 근거가 less 없다. 없는 거다. 중요한 단어지. 어, 들어갈 수 있으니까 however나 yet, still 이런 거. 자, 때때로 허브들이, 여기는 of course 괜찮아. 물론 때때로 허브들이 약초들이 어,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것도 단문인데 복문으로 바꾸면 it appears that herbs work 이렇게. 뭐 중요하지 않아. 자, 왜냐하면 그것들이 증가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tend to에서 to가 to부정사 to야. 그러니까 increasing으로 바뀌면 안 돼. 그냥 당연히 decrease 돼도 안 되고 너의 혈액순환을 증가시키는 것 증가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tend to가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잖니. In an aggressive attempt 공격적인 시도에서. 뭐 하기 위한 시도? 너의 몸에 의한 시도인데 뭐 하기 위한 시도냐면 그것들을 없애기 위한 공격적인 시도에서. 되지?
너의 어떤 시스템, 몸 시스템에서 뭔 얘기냐면 그 약초를 마시자니 그 뭐 인삼, 홍삼 엑기스나 뭐 이제 이런 걸 마시잖아. 마시면은 혈액순환이 돼. 일단 보통 약초 그 한약 같은 거 먹을 때 뜨겁게 먹잖아. 그지? 뜨거운 게 몸에 들어가니까 당연히 몸이 어떻게 돼? 차가워져? 뜨거워지겠지. 그런 거야 이제. 또 혈액순환을 증가시키고 그 근데 왜 혈액순환 증가시키냐면 그 너의 몸에 의해서 너의 몸에 의한 어떤 공격적인 시도가 일어나는데 그것들, 즉 어떤 그 약초들을 제거하기 위한 시도로 시도로서 또 혈액순환이 증가가 된대. 뭔지 알겠지? 그 혈액순환이 증가되는데 그거는 몸을 낫게 하기 위한 이게 아니라 어, 그 약초들을 적으로 인식하는 거예요, 몸에서. 그래서 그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그 공격적인 시도를 통해서 그 시도 속에서 혈액순환이 증가한다. 왜? 몰라 나도. 자, 그것은 만들어낼 수 있다. 일시적인 느낌을. that이 가리키는 거는 앞문장 전체지. 그지? 자, 그 약초들이 너 혈액순환을 증가시킨 경향이 있는 건데 이것들. 그렇지? 그것은 일시적인 느낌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temporary가 일시적인이고 contemporary는 아예 다른 뜻이지. 그러니까 바뀌면 절대 안 되지. 뭐의 느낌이냐면 of high. High가 기분이 무슨 비행기 태운다 뭐 그런 말도 하고 하잖아. 띄운다 할 때. 띄우면 상대방 기분 좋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high가 기분이 높이가 있는 거야. 무슨 황홀경이나 뭐 그런 거야. 그렇지? 어떤 황홀경의 그 일시적인 느낌을 만들어낸다. 됐지? 하나 더. 여기 that이 어, 지시 대명사지. 앞에 있는 명사 대신 쓰인 대명사. 근데 점을 없애버리고 콤마로 바뀌면 that이 which로 바뀌게 되지. 그냥 계속적 용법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 점이 콤마로 바뀌면 that 쓰면 절대 안 된다. which 써야 된다. 왜? 계속적이니까. 자, 이 문장 되게 중요하다. 자, 그런데, 그런데 which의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야. 그것들이 일시적인 어떤 황홀경의 느낌을 만들어낸다는 거. 자, 그런데 그것은 만든다. make가 오형식 사역동사잖아. 그러니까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목적어, 보어. 내 용어로는 A, B. 이거지. B 자리에 당연히 뭐가 나와? 동사 원형. 그러니까 seem이 뭐 see, 그지? 어, seeming, to seem 다 바뀌면 안 되지. 형태 바뀌는 거 없다. 자, it이 가리키는 거는 그냥 비인칭 주어로 보여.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it seems that, 뭐 it seems as if 뭐 이런 경우야. 그래서 여기 it이 them으로 바뀌면 안 된다. 일단 요게 핵심. 그렇지? 그래서 which도 that으로 바뀌면 안 되고 and it이나 and that 이건 된다. 그렇지? and it이나 and that. 그냥 and를 없애버리고 it that 이건 안 되고, 그렇지? 그 다음에 that만 나온 거 이건 당연히 안 되지. 계속적 용법이니까.
자, 그런데 그것은 그거를 만든다. 보이게 만든다. 어떻게? 마치 너의 건강 상태가 개선되는 것처럼. 이제 as if가 가정법에도 쓰이고 가정법이 아닌 거에도 쓰이는데 여긴 가정법이 아니야. 마치 너의 건강 상태가 개선된 것처럼. as if 대신에 as though로 바뀌어도 되고, 근데 even if나 even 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알지? 바뀌면 당연히 안 되지. 이거 암기하기 힘들면 얘기해. 이거 무조건 암기해야 된다. 자, 또한 게다가 계속 약초를 까는 거야. 또한 게다가 약초들은 placebo effect를 가질 수 있다. also 대신에 바뀌는 표현들 다 옛날에 한 거니까 그냥 당연히 외워놔. 자, just like any other method. 마치 다른 어떤 다른 방법과 마찬가지로. 이 method가 methods 복수로 바뀔 수 있는지 질문해라. 원래는 된다. 둘 다 된다. 그러니까 any other 뒤엔 단수, all the other 뒤에는 복수 뭐 이렇게 배우는 경우 있는데 아, 그건 그렇진 않아. 그러니까 이거 질문하려면 해라. 꼭. 알았지? 아, 그런 까닭에 너를 도우면서, 이건 분사 구문이지. 분사 구문이기 때문에 그냥 help 동사 원형이나 어, 이렇게 바뀌면 안 된다. 근데 그 이걸 등위 접속사절로 굳이 바꾸면 and thus they help, 뭐 thus which는 상관없어. and they thus help 이렇게 바뀌어도 되고 and they를 그냥 한 단어로 who 이렇게 바뀌어도 되고, 그치? 그 다음에 feel이 준사역 동사의 목적격 보어이기 때문에 당연히 to부정사 바뀌어도 되고. 자, 여기까지가 허브를 까는 거여서, 그렇지? 허브를 까는 거고 이제 필자의 주장이 뭐냐? 그러나 그렇지만 whatever the case may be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돼. 그러니까 may be 대신에 is가 들어가도 되고, 그러니까 요거는 whatever부터 herbs까지가 만약에 열한 단어인데 열세 단어로 써라. 그럼 may be를 집어넣으면 돼. 열두 단어 써라. 그럼 is를 집어넣으면 돼. 그렇지? 그러니까 whatever 다음에 명사만 나오는 게 있어. 그렇게 되면 그 명사가 주어인데 이 주어가 뭐가 되었든지 간에 이 정도 뉘앙스야. 그렇지? 그 케이스가 뭐가 됐든지 간에, 그러니까 이거 하는 케이스든 이거 하는 케이스든 앞에 언급된 거 얘기하는 거야. 그 경우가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은 너의 몸이다. it that 강조구문. 이 문장도 무조건 외워라. 이게 it that 강조구문이지? 왜? 중간에 명사가 하는데 뒤가 불완전하니까. 그것은 너의 몸이다. 뭐가? 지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어떤 지능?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그리고 어, not the herbs, 허브가 아니라 요거는 not A but B, 즉 A가 아니라 B인데 B not A 이렇게 좀 도치가 된 거야. 그렇지? 어, 어떻게 허브들이 지능을 가질 수 있겠니? 어떤 지능? 필요되는 needed 앞에 which나 that is 생략돼 있지. 필요되는 뭐 하기 위해서? 너의 몸을 지휘하기 위해서. 뭐 안으로? 그 getting healthier, 더 건강해지는 것 안으로 너의 몸을 끌고 가기 위해서, 지휘하기 위해서, 방향을 안내주기 위해서. 그건 불가능하다. 어, impossible 중요한 단어야. Try to imagine, 상상하기 위해 노력해봐라.
어, 이거 try ing는 무조건 안 된다고 하는 분도 계시는데 근데 해석은 그렇게 하거든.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그럼 상상을 한번 해봐라. 이것도 되잖아. 그지? 해석을 해보면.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건데 학교에서 그냥 병적으로 try to try ing 무조건 바뀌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거 한번 여쭤봐라. 해석 차이다. 상상하기 위해 한번 애써봐라. 밑에 거는 try imagining은 한번 상상해봐라. 요 차이. 뭐를? 의, 주, 동을. 되지? 어떻게 허브들이 들어올지를, 너희 몸 안으로 들어올지 상상해봐라. How를 두 단어로 하면 the way, 세 단어 the way that, 네 단어 the way by which나 in which. 알지? 그리고 지능적으로 너의 문제들을 고치는지를 상상하기 위해 노력해봐라. 그러니까 몸이 몸속으로 들어와서 아픈 부분 쏙쏙 찾아가서 고친다는 얘기야. 이걸 상상해봐라. 만약 네가 노력하면 그거를 하기 위해서, 이것도 마찬가지. Try doing that 하게 되면 네가 만약 그것을 해보면 이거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되는데 안 된다고 하는 분 계시니까 이 두 군데 꼭 꼭 여쭤봐라. Try, 그러니까 to imagine 동명사 바뀌어도 돼요. 이거 to do도 doing으로 바뀌어도 돼요. 이렇게. 그렇지? 그것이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문장 전체지. 그러니까 어떻게 약초들이 몸 안으로 들어와서 지능적으로 너를 고치는지를 상상하기 위해 노력하는 거. 그렇지? 너는 알게 될 것이다. 보게 될 것이다. 뭐를? 얼마나 그게 불가능해 보이는지. 자, 이거 암기하기 쉽다. Impossible이 it seems impossible 뒤에 있던 건데 it seems impossible. 근데 how랑 합쳐서 앞으로 뺀 거지. How, how impossible it seems. 그래서 seems가 뒤에서 빠지면 안 돼. 왜? it이 주어고 그 다음 impossible이 impossibly 부사 바뀌면 안 되지. 왜? seem 뒤에 나오던 주격 보어기 때문에. 자, 그래서 seems가 sees로 바뀌면 절대 안 된다. 자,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이거 단어 바꾸는 거면 안 나올 것 같은데 뭐 이거겠지? 만약 그것이 불가능하지 않다면, 즉 만약 그것이 가능하다면 이거야. 몸이 지능적으로 들어, 들어오는 거, 들어와서 고치는 거, 그것이 가능하다면 그건 의미할 거다. 뭐를? 어, it이 가주어? 아니야. 이건 임 앞에 전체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것은 가능, 아, 만약 그것이 불가능하지 않다면, 즉 앞에 문장이 앞에 문장 얘기하는 거야. 앞에 문장은 의미할 것이다. 뭐를? 약초들이 더 지능적이라는 걸. 인간의 몸보다. 자, 그런데 그것은 완전히 어렵다. 믿기에 완전히 어렵다. 자, 이 hard가 hardly로 바뀌면 안 되고 to believe가 어, 앞에 있는 그 형용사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정도로 쓰이는데 이 문제는 어렵다. 풀기에. 그거도 그러니까 to부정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면 안 된다. 일단 요 정도만 얘기할게. Which는 and it이나 and that으로 바뀔 수 있지만 and를 빼버리고 that으로 바꾸는 거 이거는 안 된다. 아, 자, 하나만 더 얘기할게. 저 이십구 번 순서 배열 할 때 이 마지막 세 문장 있잖냐. 세 문장 공통점은 내가 순서 배열이나 위- 문장 삽입 외우는 거 어, 많이 가르쳐줬지? 이 세 문장은 we로 시작하거나 we가 들어가 있어. 그렇지? 이 세 문장. we로 시작하거나 we가 들어가 있다. 이 세 문장만. 그렇지? 여기는 두 문장 어떻게 외우냐면 만 오천에 삼만 년, 이거 수천 년. 현대로 거슬러, 점점 이제 현대, 오늘날로 거슬러 올라오는 거지. 그렇게 외워라. 한 방에 외울 수 있다. 고생이다.